안녕하세요, 가온입니다. 팔십육 주 차 투자 기록입니다. 적립식 무한매수법 기록입니다. 일 회차 적립식 무한매수법 종료 이후 현재까지 이 회차 적립식 무한매수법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 첫 투자금은 삼천이백칠십팔 점 일팔 달러이며 현재까지 추가 투자금은 없습니다. 삼십팔 회의 매수가 진행되었으며 보유 수량은 삼십팔 주, 수익률은 마이너스 구 점 팔팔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으며 소진률은 이십칠 점 육칠 퍼센트, 잔금은 이천삼백칠십일 점 일육 달러입니다. 실제 계좌 잔고입니다. 다음은 티큐큐큐 장기 투자 기록입니다. 현재 사백삼십일 주를 보유하고 있으며 십이 점 칠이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현재 잔금은 이백오십칠 점 구일 달러가 남아있습니다. 실제 계좌 잔고입니다. 이번엔 같은 기간 투자를 진행했을 시 티큐큐큐와 큐엘디, 큐큐큐, 스파이의 수익률을 비교한 그래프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어서 각 이티에프의 수익률 그래프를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매입금과 평가금 그래프를 보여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. 다음은 에스씨에이치디 기록입니다. 이번에도 에스씨에이치디를 매수하지 않아 전과 같이 삼십삼 주를 보유하고 있으며 영 점 일칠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총 계좌 비율입니다. 이십삼 년 구월 구일 기준 티큐큐큐 팔십사 점 삼이 퍼센트, 에스씨에이치디 십일 점 칠오 퍼센트, SOXL 삼 점 구오 퍼센트입니다. 다음엔 JEPI와 티큐큐큐의 반반 투자 후 매년 초 일 대일 리밸런싱을 하는 백테스트 영상을 올릴 예정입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